안녕하세요. 이포도사랑입니다. 오늘 제4회 전국 유튜버 축제에 오신 우리 가수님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멋진 무대 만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한기형입니다. 벌써 4회가 됐어요. 저희가 처음에 유튜브 빅콘서트를 취재할 때는 우리 코로나 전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수님들이 설 무대가 없어서 힘들어할 때 우리 같이 십시일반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어진 공연이 유튜브 빅콘서트입니다. 벌써 4년째 됐고요. 많은 지역의 가수님들이 저희 무대를 거쳐갔습니다. 그리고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도 많은 가수님들이 멀리서 찾아왔습니다. 많은 멋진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박수들, 유튜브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많은 박수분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